우리가 뭔가 바르게 하자고 지금 데모할 때가 있었습니다. 5월달이 되면 뭔가 분출하는 달이에요. 사람의 힘이 왕성할 때다. 왕성할 때 어디로 힘을 써야 되는지를 모르니까 우리끼리 모여갖고 투쟁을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분출을 해요. 5월이 어떤 달이냐 하면 인간의 달이에요. 사람들의 달이다. 사람들이 에너지가 제일 충만할 때가 5월 달입니다. 힘든 사람들도 5월 달에 기운을 잘 풀어가지고 다시 회생할 수 있는. 이게 이제 요렇게 이야기하니까 잘 모를 것 같은데 이게 너무 공부들을 안 해가지고 천부경에 보면 5자를 설명합니다. 근데 80한자에다가 인류를 전부 다 그려놨으니까 달랑 이어놨어요. 이어놨는데 5차원의 에너지와 7차원의 에너지와 1차원의 에너지는 5, 7, 1 묘련 딱 이렇게 이어놨어요. 5차원이 뭐길래? 이건 천부경은 뭐를 이야기해놨느냐면 차원의 에너지 기운 운행의 법칙을 지금 설명해 놓은 거예요. 천부경이라는 것이 81자가 이 차원에는 모든 에너지가 있는데 이 에너지 운용의 법칙을 지금 거기다 설명을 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1차원 천, 2차원 지, 3차원 인 이렇게 돼가 있는 거예요. 천지인. 에너지는 어떻게 운용이 되고 어떻게 구성이 돼 있으며 어떻게 지상을 운용하게끔 돼가 있는 걸 풀어놓은 것이 그게 천부경이에요. 인간이 5차원이에요. 차원수로 이야기를 하면 인간이 5차원인데 5차원 기운, 5차원 에너지다 이 말이죠. 5차원 에너지는 어떻게 생산됐냐? 천지인 3기가 도래하고 3기가 하나에 합쳐져 있는 것이고 인간은 3기가 합쳐져가 있는데 이게 합쳐지는 이러한 융합 속에서 일어난 기운이 두 차원이 있어요. 두 차원이 뭐냐? 마음 에너지가 두 차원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 물질과 비물질이 융합되면서 일어난 에너지가 있어요. 이게 스파크 에너지인데 이게 입자가 있어요. 입자가 요것이 6006개의 입자가 생성이 됩니다. 인간이 완성되면.
육천육혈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 6006개 입자 파일이 이게 인간 환생이 딱 성공될 때 자기끼리 쫙 모여요. 이게 자연에 없는 에너지를 생산한 거예요. 인간이 영혼하고 물질 에너지 육신하고 영혼신이 융합을 할 때 생성된 에너지. 여기 없던 게 나온 거예요. 이게 마음 에너지 차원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것이 두 개가 보태져 갖고 5차원이 되는 거예요. 인간만 가지고 있는 차원. 만일에 인간이 분리를 합니다. 이렇게. 인간이 다 살았다 그러고 뭐 사고가 났던 뭐 육신을 다 쓰고 우리가 영혼이 분리가 되잖아요. 분리가 되면 이건 6006개로 분리가 돼 갖고 자연에 들어가 버립니다. 인간으로 있을 때만 이것이 5차원의 5개 에너지가 복합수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동물하고 인간하고 다른 원리가 바로 그게 있는 것이고, 그래서 영혼이 뭐냐면 영혼이 나예요. 육신은 연장이고 이 지상에서 만드는 연장에 내가 여기에 융합에 들어오기 때문에 인간이라는 사이간자를 써서 우리는 신도 아니고 동물도 아닌 인간으로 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갑자기 내가 설명을 하면은 저 이상한 갈까봐 자꾸 말하기를 꺼리는데, 우리 학자들이고 우리 정신적인 이 지도자들이고 이 사람들이 앞으로 이런 걸 다 풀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인류의 이제 우리가 운명을 어떻게 했다라는 그 원리를 다 풀어내야 돼요. 그래서 이제 미래에 우리가 후손들이 살아가는 그런 교육용이 전부 다 나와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5월 달이 되면은 인간이 발복하는 달이다. 이렇게 돼서 그래서 인간이 힘을 솟을 때죠. 힘은 솟는데 할 일이 없다. 그러면 어디가 사고 친다는 얘기죠. 힘 없을 때는 사고를 안 치는데 힘이 있어가 할 일이 없으면 사고 쳐요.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단오날이 그만큼 우리한테는 중요한 날입니다. 그래서 단오 축제 같은 이런 것들이 우리 국민들이 알고 나라 축제가 돼야 되고, 이런 축제에서는 좋은 것들을 꺼내면서 5월 달에는 데모하면 안 되고 아주 우리가 노력을 해서 좋은 그런 안이 나오고 좋은 그런 콘텐츠가 나오고 이런 거 나오면 그런 것들을 갖고 전부 다 모아서 우리가 그런 것도 자랑도 하고 어떠한 것들 상도 좀 주고 막 행사 날이 많아야 돼요. 5월 달에는.
그래서 좋은 콘텐츠가 나오는 게 세상에 또 알려지게 되고 이렇게 돼야 되는 그런 콘텐츠를 일으켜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태권도도 앞으로 5월달이 되면은 아주 멋진 퍼포먼스 안에다가 뭔가를 그 뜻있는 걸 넣어가지고 뭔가 있는 작품을 자꾸 만들 개발을 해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대한민국에서 그런 걸 해서 세계에다가 이 작품 내주는 뭐 요런 것들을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대한민국 종주국에서 이 세계의 저변 확대를 해놨기 때문에 태권도를 이제부터 작품성을 자꾸 만들어야 돼요. 만들어갖고 세계에다가 자꾸 이제 케이팝의 최고 선봉에 서야 되는 게 태권도입니다. 그런 것들을 이제 태권 무도 만들고 모든 이게 정신적인 이 수련도 만들고 모든 이런 걸 만들어 갖고 세계에다 공급을 해줘야 되는, 지금 공급해 주는 게 뭔가 그 쫓아가서 안 해도 돼요. 촬영을 다 해갖고 상세히 설명을 해가지고 이걸 갖다가 인터넷에 놓든지 방송에 나가면 이것이 세계 우리 태권도 저변확대 일으키는 태권도 우리 그 가족들이 전부 다 받아 들어갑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또 개발을 막 하거든요. 요런 것들이 지금 대한민국 태권도를 세계에 어떻게 내줄 거냐, 이제부터 어떻게 작품을 만들어가 내줄 거냐. 기본은 다 깔려가 있으니까 그 안에 교육이 들어갈 수도 있고 그 안에 정신수련이 들어갈 수도 있고 모든 것들을 그 안에다가 넣어서 작품을 만들어 갖고 세계의 모든 이 인간들이 앞으로 지적인 삶을 살고 영적인 삶을 찾을 때 이는 태권도 안에다 그런 작품을 만들어서 내줄 때, 그럴 때 대한민국이 다시 보이고 이제 태권도 종주국이라는 이제 이야기가 나오죠. 단증만 준다고 종주국이 안 돼요. 이제 앞으로의 그래 이제는 국기원 단증이냐 그 어디 단증이냐 이런 것들도 이야기할 판이에요. 이제 국기원 가서 단증 안 받으면 어때? 이 판이란 말이죠. 이제 전부 다 성장을 해버렸기 때문에 나도 대장, 니도 대장 막 하려 그러는데 이걸 우리 태권도는 대한민국에서 작품을 만들어서 국제적으로 자꾸 내줄 때, 그럴 때 세계가 이제 활성화가 되기 시작을 하는, 저변 확대는 다 이루어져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해야 되는 거죠. 우리 지금 인간의 건강, 인간의 정신력 이런 것들을 얼마나 살리느냐, 이것을 지금 태권도 안에다 그런 교육이 들어가야 됩니다. 수련도 들어가야 되고 태권도 명상이 있어야 되고 뭔가 전부 다 이게 우리의 영적인 힘을 태권도에 담아야 되는 그런 걸 아직까지 노력을 못 했던 게 왜? 힘을 합치지 않아가지고.
근데 태권도는 운동만 한 거지, 운동만. 운동만 하니까 사회 저변적으로 모든 데 전부 다 태권도가 다 필요한 이런 환경이 안 됐던 거예요. 그 태권도 안에 많은 교육들이 전부 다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5월달 이제 사람들의 힘을 바르게 우리가 쓸 수 있도록 이끌어가야 되는 것도 대한민국이 해야 됩니다. 5월에는 모든 사람들을 기리고 사람들을 우리가 존중하는 달, 이런 것들을 사람 존중의 달을 만들어야 돼요. 어린이부터 어른과 우리 저희 이게 조상님들까지도 이 존중의 달을 만들어야지, 5월 달에 그냥 나서갖고 데모하는 것은 아주 후진국에 내 거밖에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대한민국은 지식사회입니다. 지식인답게 운용을 해야 돼. 싸우고 투쟁하고 데모하고 이거는 아주 무식할 때서 조금 벗어나려고 할 때 힘의 논리로 세상을 접근하는 거예요. 이거는 무식한 사회예요. 이거 정리 안 하면 안 돼. 앞으로 이 대한민국이 데모를 하는 한 대한민국은 인류의 지도자가 안 됩니다. 이런 걸 정리하는 그런 것들도 지금 우리 국민들이 노력을 해야 되죠. 예.